안녕하세요. 드랍더비트입니다. 오늘은 Bitget 회원가입에 이어서 선물 거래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시청 중인 영상 더보기란에 링크를 통해 가입하실 수 있으니 최대 50%의 수수료 할인 혜택을 받고 가입하시기 바랍니다. 우선 선물 거래를 하려면 비트겟으로 돈을 송금해야 합니다. Bitget은 해외 거래소이기 때문에 외환거래법상 카드 결제나 바로 입금을 지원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국내 거래소인 업비트에서 코인을 사서 비트겟으로 전송해야 합니다. 전송 방법은 달러 기반인 테더를 사서 해외 거래소인 비트겟으로 전송해야 합니다. 우선 업비트에 들어가서 검색란에 테더를 검색하고 테더를 클릭합니다. 그럼 매수창이 나오고 지정가와 시장가 중 저는 바로 거래를 하기 위해서 시장가로 거래하겠습니다. 다음 원하는 만큼의 수량을 선택 후 매수 클릭, 매수 확인. 그럼 주문이 완료되고 좌측 상단의 뒤로 가기 버튼을 누른 후 맨 하단 입출금란을 들어갑니다. 테더를 선택해 주신 다음 출금을 눌러줍니다. 주의사항을 읽어보시고 확인. 다음 출금 네트워크 선택란에 수수료가 없는 트론을 선택합니다. 출금 수량을 최대치로 하시고 확인 버튼을 눌러줍니다. 한 번 더 확인. 그럼 받는 사람 주소가 뜨게 되고 Bitget의 입금 주소를 입력하시면 됩니다. 그럼 여기서부터는 Bitget 어플을 통해 같이 진행해 보겠습니다. Bitget 어플로 들어가 로그인을 해주신 뒤 홈 화면 하단 에셋 지갑을 클릭해주세요. 상단에 Deposit을 눌러주세요. 코인 검색란에 USDT를 클릭하시면 네트워크 선택란이 뜨게 되고 TRC20 트론을 선택해줍니다. 그럼 QR코드와 함께 입금 주소가 생성이 되게 됩니다. 생성된 주소 옆에 복사 버튼을 눌러서 주소를 복사해 주시고 다시 업비트에 들어오셔서 받는 사람 주소에 붙여넣기, 출금 신청을 클릭해 줍니다. 주의사항 확인 후 아니오를 눌러줍니다. 이 채널 인증하기 클릭 후 세 가지 중 한 가지를 선택하여 인증을 완료해 줍니다. 그럼 출금 진행 중이라는 화면이 나오고 보통 출금 시간은 5분 이내로 입금이 되게 됩니다. 이제 출금 완료 알림이 오면 선물 거래를 하기 위해 비트겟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그럼 Bitget에 들어가서 테더가 잘 도착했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홈 화면 우측 하단 자산에서 상단에 있는 스팟 현물 지갑으로 들어갑니다. 그럼 현물 지갑에 테더가 들어온 것을 볼 수 있고 선물 거래를 하기 위해 선물 지갑으로 전송을 해줘야 합니다. 상단에 트랜스퍼 클릭. 그럼 다음 화면에서 우측 바꾸기 버튼을 클릭해 주시고 From 란에는 spot, To 란에는 USDT 퓨처로 설정해 주신 뒤 하단 코인 선택란에는 USDT로 설정을 해줍니다.
수량은 최대로 해주신 다음 confirm. 그럼 상단 현물 지갑에 있는 테더가 선물 지갑으로 들어온 걸 볼 수 있습니다. 이제 테더를 가지고 선물 거래를 해보겠습니다. 하단 우측 두 번째 futures 선물 거래로 들어갑니다. 먼저 선물 거래를 하기 전에 기본적인 매뉴얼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좌측 상단에 BTC, USDT를 눌러주시면 비트코인, 이더리움, 리플, 아래 쭉 내려가 보시면 많은 코인들이 있고 여기서 원하는 코인을 선택 후 선물 거래를 하시면 됩니다. 저는 비트코인으로 선물 거래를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바로 아래는 마진 모드 선택란이 있는데 Isolated를 눌러주시면 cross는 교차, Isolated는 격리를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선물 거래가 처음이시거나 초보자이신 분들은 Isolated 격리를 통해서 거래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선택을 하셨다면 confirm, 그리고 바로 옆에 레버리지를 눌러주시면 상단에 long leverage, short leverage를 선택하실 수 있고 레버리지는 최대 125배까지 가능합니다. 저는 레버리지 10배를 사용해서 거래해 보겠습니다. 설정 후 confirm. 바로 아래는 주문 설정을 할 수 있고 limit order는 지정가, market order는 시장가입니다. 여기서 지정가는 내가 원하는 가격을 적고 내가 적은 가격에 진입하게 되며 바로 거래를 하고 싶으시면 마켓 시장가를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저는 market order 시장가로 거래해 보겠습니다. 모든 설정을 마치셨다면 수량은 바로 조정하실 수 있고 저는 20%로 거래해 보겠습니다. 우측 상단의 candle 모양을 클릭하시면 차트를 볼 수 있고 비트코인이 오를 것 같으면 long, 내릴 것 같으면 숏을 선택하여 클릭해줍니다. 저는 비트코인이 내릴 것 같아 숏으로 거래해 보겠습니다. 숏 클릭 후 confirm. 그럼 하단 포지션 란에 내가 잡은 거래가 생성되는데 entry price가 진입한 가격, market price는 현재 시세, low는 실시간 수익률, 마지막으로 LIQ price는 청산가입니다. 추가적으로 강제 청산을 예방할 수 있는 stop loss 기능에 대해서도 알려드리겠습니다. Stop loss란 해당 포지션이 상승 또는 하락을 대비해 자동으로 포지션을 마무리해주는 기능입니다. 하단 왼쪽 TPS를 눌러주세요. Take Profit은 자동 익절, stop loss는 자동 손절입니다. 저는 자동 익절 16%, 자동 손절 10%로 설정해 보겠습니다. 설정을 완료하셨다면 confirm을 눌러줍니다. 한 번 더 confirm. 그럼 하단 포지션 란에 stop loss가 설정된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포지션란 차트를 눌러주시면 차트에서도 stop loss가 설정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stop loss를 해제해주고 싶으시다면 상단 포지션 오른쪽에 오더 클릭 후 cancel을 클릭해주시면 stop loss가 해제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내 포지션을 완전히 정리하고 싶다면 포지션란을 클릭 후 하단 오른쪽 Close를 선택, 지정가로 출금하고 싶다면 Limit Price로 원하는 가격을 입력하시고 바로 정리하고 싶으시면 Market Price로 시장가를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저는 바로 정리하기 위해 시장가를 선택했고 다음 Confirm을 눌러주시면 내 포지션이 완전히 정리되게 됩니다. 여기까지 따라 하셨다면 이제 비트겟에서 완벽한 선물 거래를 하실 수 있게 됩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는 비트겟에서 업비트로 출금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